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났죠. 오늘 읽은 본문은 특별히 베드로에게 나타나서 하셨던 유명한 말씀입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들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질문이 평범해 보이지만 상당히 무거운 질문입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느냐? 포인트는 두 가지죠. 하나는 나를 사랑하는가 라는 질문이고, 또 하나는 네가 이 사람들보다 더욱더 그러한가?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질문이 베드로에게 매우 의미심장했고 무겁고 가볍지 않은 마음을 누르고 압박해오는 그런 질문이 되어진 까닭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어떤 말을 했는가? 그 베드로 사도의 옛 자취를 좀 생각해보면 이해가 되어지죠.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에 그 앞에 긴 얘기 다 생략하고 베드로가 이렇게 호언장담을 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쫓음에 있어서 모든 걸 다 버렸습니다. 내가 내 가졌던, 내가 누렸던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을 쫓았으니 그러한즉 우리가 주께로부터 무엇을 받겠습니까? 그게 베드로의 이야기였습니다. 베드로는 기세가 당당한 것이죠. 주님께 무엇인가를 요구할 만한 충분한 헌신이요, 충분한 희생이요, 충분한 대가를 주를 위해 바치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를 주님 앞에 내세울 만큼 당당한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는 어떤 의미에서는 주님보다 더 똑똑하다고 생각했어요. 베드로는 어떤 의미에서는 주님보다 더 헌신적이요, 주, 주님보다 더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컨대 마태복음 십육 장에 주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너희가 지금 나와 함께 있지만 내가 잠시 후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에게서 내가 핍박을 받을 것이라. 그리고 내가 죽게 될 것이라. 그리고 삼 일 뒤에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 주님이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미리 베드로에게 이렇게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죠. 근데 베드로가 당장 나서면서 주님께 만류하며 한 말이 있었습니다. 주님, 어찌 그리하십니까? 그거는 안 될 일입니다. 이 간절한 당부가 아니고 어리석은 주님을 책망하듯이 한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런 답답한 생각을 하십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이 일이 절대로 주님께 미치지 않도록 내가 도울 것이며 내가 막을 것이며 그 일의 결과가 결코 유익되지 않을 것이라. 주의 결정과 주의 지혜와 주의 작정에 대해서 베드로가 간섭해 온 것입니다. 그 간섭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베드로를 당장 사단으로 취급하셨죠. 사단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 일을 생각한다. 베드로는 자신이 생각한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주를 위한 것이 생각하고 그것이 주님의 뜻과 어긋나거나 충돌되면 이내고 주님을 교정에 들어갈 만큼 자신의 지혜와 주의 나라의 헌신에 대한 담대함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베드로가 어느 정도의 사람이었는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베드로, 우리가 베드로 사도 그럼 지금 어마어마하게 존경스러운 인물인데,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셔서 그를 바꾸기 이전까지의 베드로, 삼 년간 주님을 따라다녔을 당시의 베드로는 열심 있는 제자요, 모든 것을 버리고 쫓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보다 더 헌신적인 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의 연약성은 우리에게서 많은 교훈을 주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잡히기 전날 밤이에요. 오늘 우리가 성찬을 하는데 성찬식을 이렇게 쭉 배설하시면서 제자들과 이제 마지막, 내가 이제 잡히게 되면 제자들과 나누는 자유로움이 없으시죠? 성찬을 나누시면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성경이 이르기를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떼가 다 목자가 치면, 목자가 흔들리면 양떼가 다 흩어지지 않겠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너희들도 다 나를 버리고 떠나게 될 것이라. 주님께서 그 예언적인 말씀을 주셨어요. 그 의미심장하죠. 주님 십자가에 잡혀 고난에 당하게 되면 제자들이 흩어질 것을 미리 보시고 하신 말씀이죠. 베드로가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말하냐면, 다 주를 버릴지라도, 모두가 주를 버릴지라도, 여러분 지금 마음에 있는 그 생각 그대로. 여러분도 그러고 싶죠? 그럴 것이 얘기하겠죠? 그럴까? 안 그럴까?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만은, 나만은, 나만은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건데요? 담대히 얘기를, 주가 죽으면 내가 함께 죽을 것이요, 주가 가는 곳에 내가 함께 갈 것이라. 모든 제자가 주님을 떠나가도 나는 다를 것이라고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베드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은 베드로와 같게 하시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죠? 베드로가 그 호언장담에 불구하고 주님이 잡히신 날 베드로에게 어떠한 반응이 나타나는가? 예수님이 유대인 제사장 집에 끌려갔습니다. 유대인 대제사장 집에 끌려가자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핍박을 합니다. 얼굴에 침을 뱉었죠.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었어요. 그리고 때립니다. 이놈 저놈 다니면서 때립니다. 그리고 마구 차고 찍고 손바닥으로 때리면서 말하되, 네가 그리스도인가? 그리스도라는 말은 뭐예요? 기름 부은 자요, 이스라엘의 왕권을 가진 자예요. 따라서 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 로마의 압제하에 있는 가운데 정치적 해방은 물론이거니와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그 뜻대로 영광을 회복할, 다윗 시대의 왕권을 새롭게 회복할 바로 네가 바로 그 자인가. 우리에게 있어서 이 그리스도는 적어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메시아가 어떤 사람일 것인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역사적인 예표요 그림자요 흔적은 다윗에서 볼 수 있는데, 다윗 시대는 지중해 패권자였단 말이에요. 다윗 시대의 영광을 네가 회복하겠는가? 낄낄대며 침뱉고 조롱하며 우리에게 선지자노릇을 한번 해보라 하고 툭툭 때렸습니다. 뒤에서 때리고 말하기를 누가 때렸는지 맞춰봐라. 예수님이 조롱을 받을 때예요.
아무도 이 세상 가운데서 어둠에 인간이 타락한 후에 전 역사 속에 미쳐진 어둠의 저주, 그 어둠의 짙은 저주 가운데서 죄의 모습에 인간의 하나님께서 인간이 반역한 악한 모습이 가장 극단적으로 드러나는 한순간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이 잡히던 날 이 세상에 밝은 빛은 조금도 볼 수 없고 찰흙 같은 죄의 어둠이 가득 찬 그때 누가 예수의 편을 들 것인가요? 누가 그리스도의 우편에 서서 주님과 함께 내가 하겠습니다라고 말을 하겠는가? 그 호언장담하던 베드로는 어디에 있는가요? 하나님이 참 얄궂게 섭리를 하셨어요. 그 대제사장 집에 있는 여종이 있었어요. 어린아이요. 여자아이예요. 그래서 물정을 잘 아는 사람이 아닌데 그 아이가 툭툭 예수, 그 베드로를 시험합니다. 내가 보니 당신도 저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다니던 자가 아닙니까? 라고 얘기했죠. 한 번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그걸 비켜서 도망가니까 다른 또 곳에서 비자라고 번역되어 있는 여종이 또 와서 또 같은 얘기를 합니다. 내가 보니 당신이 예수와 함께 다니던 사람인데 그 당과 한 무리예요. 또 그 사람을 피해서 다른 곳에 가니 불 쬐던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얘기하기를 네가 하는 말, 이 말투가, 이 액센트가 틀림없이 너는 나사렛 예수와 같은 무리 속한 갈릴리 사람의 투라. 네가 저자와 한패였지. 압박해옵니다. 세 번을 피했지만 세 번 다 주께서 그 같은 압박을, 질문의 압박을 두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대응했는지 여러분 기억하시죠? 첫 번째, 무슨 말을 하는지 내가 도무지 이해가 안 간다 그랬어요. 말뜻을 이해하지 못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말이 나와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지 모르겠다. 왜냐하면 내가 저자를 전혀 모르는데 무슨 말인가. 저자를 전혀 모르는데, 저자를 전혀 모르는데 무슨 말인가. 끝내 마지막에는 저주하며 맹세를 하면서 말을 했어요. 내가 분명히 말하거니와. 여러분이 거짓을 강하게 말할 때 경험이 있으세요. 여러분이 거짓말을 해서 이익을 얻고 싶은데 진실이, 진실을 확인시키고 싶을 때 그때 강하게 얘기하죠. 여러분, 내가 전에 한번 얘기 안 했어요? 어떤 사람이 내가 남의 월세를 들어놓고 월세금을 계속 안 갚는 그런 세입자가 있었어요. 의도적인 세입자죠. 주인이 자꾸 월세를 내라고 하니까 이 사람이 그런 뭐라 했냐면 내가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하거니만 다음 달에 내가 다 갚는다 그랬어요. 근데 안 갚았죠. 그럴 의도가 없었죠. 말할 때도. 근데 그 사람은 그 말에 그 주인을 돌려보내게 하는 유일한 수단은 하나님 이름을 들먹거리며 자기의 진정성을 납득시켜 돌려보내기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 이름을 들어 맹세한 것이죠.
베드로가 저주하며 누구를 향한 저주였겠어요? 내가 저자를 안다면 자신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저주했겠죠. 잡힌 예수를 가리켜 자기도 함께 합사하여 예수를 치는 자로 섰겠죠. 그리고 말하기를 내가 저 사람을 전혀 모른다. 세 번씩이나 부인한 것은 이 사실을 말하죠. 베드로가 실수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순간의 충동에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변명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어떤 변명도 할 수 없고 순간의 판단을 잘못한 그 이상의 결심하고 결심하고 주를 부인하기로 한 것이죠. 그 까닭은 살고자 한 것이죠. 베드로가 자기가 살고자 한 것이었어요. 베드로는 그것이 죽는 길인 줄, 죽는 길인 줄 뒤에 깨닫습니다. 그러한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부활하여 나타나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는가? 네가 나를 사랑하냐? 사랑하느냐 물으시고 첫 번째 포인트죠. 두 번째는 이 사람들보다 과연 네가 더 사랑하느냐? 비교, 절대 우위를 요구하셨어요. 여러분이 베드로라면 그 질문 앞에서 여러분의 어떤 반응이 보이시겠어요? 얼굴을 들고 따뜻하게 가슴을 피고 주님, 제가 사랑한 줄 어찌 모르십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었겠죠? 죄를 지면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못 듭니다. 그게 구원의 가능성이 조금 더 있는 죄인이에요. 태초에 아담이 범죄를 했어요. 아담이 하나님이 금지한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과실을 따먹은 뒤에, 물론 하와가 줘서 따먹었죠. 항상 죄는 여자가 먼저 져요. 크게 살아볼수록 어, 여자의 지혜가 뛰어납니다. 그리고 대개 아내의 말을 듣는 것이 집안에 별 사고가 없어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그러나 끝내 믿을 수 없는 것은 먼저 죄를 범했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 것이죠. 늘 경계의 대상인 것이에요. 경계의 대상이죠. <laughs> 조심해서 들어야 돼요. 신실한 줄 알지만 늘 조심해야 하는데 아담이 그 일을 못했어요. 하와가 따먹고 주니까 그걸 먹은 거죠. 먹은 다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늘상에 하신다던 대로 평소와 같이, 하나님은 교제손을 먼저 끌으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늘 하신 것처럼 아담과 하와를 찾으십니다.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찾아 주님이 오셔서 아담이 보이질 않는 것이죠. 늘 하나님이 늘 만나주시던 것, 내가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했던 그 자리, 예배의 자리, 그 예배의 자리에 죄를 범한 후에 나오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죄를 범하면 교회 가는 걸음이 이 핑계 저 핑계로 끊어지기 시작합니다.
죄를 범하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은혜를 구하고 용서를 받아 회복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죄를 범한 부담 때문에 어떻게든가 예배의 자리를 한 번, 두 번, 세 번 점점 멀리 간격을 띄기 시작합니다. 주님을 향해서 피해가는 것이죠. 주님 물으셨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뭐라고 대답하죠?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반겨 나가질 못한 채 반대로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여러분, 만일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 앞에 돌연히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홍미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면 미래는 뭐라고 대답을 할 것 같아요? 사랑합니다. 그렇게 대답할까? 무엇을 여러분이 사랑을 설명할 수 있겠어요? 주님 오셔서 네가 나를 과연 사랑하느냐? 물어보면 여러분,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로 고백할 때 여러분 주님 앞에 무엇으로 여러분의 사랑합니다라는 사실을 말할 수 있겠어요? 베드로가 이 질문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베드로는 자신이 주님 앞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 사람들보다 더욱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미 실패한 과거 때문에 이미 주님 앞에 내놓을 수가 없고 부끄럽고 수치스럽으며 사람들 앞에도 드러내고 싶지 않은 너무나도 부끄러운 실패한 과거 때문에 도무지 주님 앞에 사랑합니다라고 자기를 드러낼 무엇이 없는 상태죠. 주님 우리를 찾아와서 너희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면 우리가 과연 우리의 과거를 드러내면서 주님 사랑합니다, 보시옵소서. 오늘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주님 보시옵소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의 행실로 주 앞에 사랑을 반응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 어젯밤에 뭐 하셨어요? 각각이 어젯밤에 지낸 일들이 다를 텐데 여러분이 어젯밤 한 일의 한 토막을 끊어내서 주님이 나를 사랑하느냐 물었을 때 주님, 이처럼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이 어젯밤에 있었던 일을 내놓을 수 있겠는가? 한번 생각해보라. 근데 주님께서 이 질문을 세 번이나 반복하셨어요. 한 번, 또다시, 그리고 또다시. 세 번이나 반복하시는데 베드로가 어떤 심정으로 답을 하는가 보세요. 첫 번째 대답, 주여 그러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두 번째 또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같이 대답합니다. 주여 그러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세 번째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낙심하고 상처를 입어서 마음이 상심하여 괴로워하면서 괴로워하면서 대답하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베드로의 대답이 매우 의미심장하죠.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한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이 말을 오해하면 안 돼요. 모든 걸 아시는 주님이 뭘 그런 걸 묻습니까? 알잖아요, 주님 하고 핀잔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걸 아시는 주님께서 뭐 그런 걸 내게 묻는가? 이미 알지 않습니까? 이런 식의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지금 베드로의 대답이 이해할 수 있겠어요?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어젯밤의 일, 내가 지난 과거, 현재 모습 주 앞에 내어드릴 것이 없고 사랑한다고 내가 보여드릴 증거가 없을 때 내 마음은 수치와 부끄러움과 가리고 싶은 것이요 덮어버리고 싶은 것을 가득 차 있는데 나의 죄성을 내가 다 아는데, 근데 하나님 앞에서 주께서 너는 네가 나를 사랑하냐 물었을 때 주여, 주께서 모든 걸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한 줄 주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대답한 베드로의 그 마음이, 그 뜻이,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해할 수 있겠어요? 오히려 우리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도무지 제가 이 마음을 다하시는 우리 심사를 낱낱이 감찰하신 주님 앞에 제가 주를 신실히 사랑하지 못한 연약성을 토하며 괴로울 터인데, 베드로는 엉뚱하게 모든 걸 하시는 주님이시니 내가 주를 사랑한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나간 거예요. 도대체 하나 무엇 하나 주 앞에 그 사랑을 내어버릴 만한 아름다운 행실이 없는 그가, 세 번의 주를 부인한 그가 어떻게 세 번 묻는 질문 앞에서 똑같이 주께서 내가 주를 사랑한 줄 아시나이다 대답을 했을까? 이 대답의 역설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것인가? 오늘 여러분이 그 사실을 이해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건 역설입니다. 낱낱이 우리 심사를 아시는 주 앞에서 내가 주를 사랑한 줄 주님이 아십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까닭. 주께서 보시는 모든 것은 내가 심사를 살펴봐도 나의 더러움이, 나의 부끄러움이 내가 봐도 가득 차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아시나이다 고백할 수 있는 그 까닭이 도대체 무엇일까? 그것은 우리 자신 때문이 아니고 주의 은혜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을 한번 가보세요. 성경 열어보세요. 요한복음 십 장. 앞에 쭉 넘어가면 있겠죠? 우리가 이십일 장 열었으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 찾으셨습니까? 우리 한번 그러면 한 절씩 바꿔 읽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십오 절은 같이 읽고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다른 아는 것은 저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아보지 아니함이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베드로가 지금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말했을 때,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고 말했을 때 베드로에게 그 말의 근거, 말의 까닭, 말의 이유, 무엇을 근거로 네가 내가 너를 알며 내가 너를 알며 네가 나를 사랑한 줄 내가 안다고 말하는가? 그 말을 했을 때 베드로는 주의 교훈을 기억한 것이죠. 주님, 저는 주 앞에서 연약한 자요, 주를 부인한 자요, 죄인입니다. 하나, 하오나 제가 또한 주님의 어린 양입니다. 제가 주님의 어린 양입니다. 주님께서 일찍이 저희에게 교훈하시기를 목자가 자기 양을 아는 것과 같이 아버지께서 우리를 아는 것 같이, 아버지께서 주님을 알고 주님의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주님께서 목자가 되셔서 자기 양들을 알며 또한 주님의 양은 목자의 음성을 분별하고 알고 따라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제가 주님이 나의 목자이시요 주님 또한 저를 양으로 아시는 줄을 제가 압니다. 오직 그 한 얘기를 한 겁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었을 때 여러분이 과거의 모두를, 여러분의 총명한 기억력을 다 동원하여 여러분이 태어났을 때부터 여러분 의식, 기억 속에 있는 아마 세 살 때, 좀 똑똑한 사람 두 살 때, 두 살 때까지 기억할 사람 없겠지. 아무튼 오랜 그 기억부터 다 낱낱이 뒤져서 주 앞에 내놓을 것이 없은 부끄러움이 전부라도, 부끄러움이 전부라 할지라도, 지금도 여러분이 주 앞에 부끄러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었을 때 주님이 저의 목자시요 제가 주의 양이며 목자의 양을 알듯이 주께서 저를 아시는 줄 제가 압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것은 곧 주의 은혜를 근거로 주를 향한 자기 사랑을 나타내 보이는 겁니다. 즉 베드로는 그 사실을 선택했죠. 주님, 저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었을 때 전에 같으면 뭐라고 했을까요? 주여 보소서, 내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를 쫓았나이다. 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를 쫓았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함이 이 모든 것을 버린 것을 통해서 나타나고 증명되지 않습니까? 자신이 행한 무엇인가를 들고, 내가 행한 무엇인가를 들고 주의 사랑에 대한 헌신에 대한 자기 자랑과 입증을 하려고 했을 거예요. 자기 입증을 하려고 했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입증을 하려던 모든 노력을 베드로는 지금 내려놓습니다. 모든 걸 다 내려놓습니다. 다만 한 가지 의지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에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내민 손길을 의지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붙드시는 은혜를 의지합니다. 주여, 나는 주 앞에 내어드릴 아무것도 없으나 주님 나를 향하여 손길을 내미시니 그 손길을, 그 약속, 복음을 바라보며 내가 주를 향해 나감을 고백합니다. 과연 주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성찬 나누시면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이 장에 베드로를 향한 이 연, 연약함을 미리 아시고 말씀해 주신 것이 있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팔 절 삼십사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을 테니 들어보세요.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를 뜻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너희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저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를 준비하였나이다. 걱정하지 마옵소서. 주님 가라사대 베드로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이라. 모든 걸 아시는 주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죠. 그리고 말씀하신 후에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기도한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중요한 말씀을 두 가지 주셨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중보에 기초한 우리를 향한 사랑의 기도입니다. 변함이 없고 흔들림 없고 취소됨이 없는 그리스도께서 목자로서 자기 양을 향한 중보의 기도. 동시에 그 은혜를 알았은즉 돌이키라. 히브리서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주님 여러분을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죄를 범할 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도움이 내려올 수 있는 부끄러운 행실 속에 있을 때, 그 참혹한 죄의 종노릇이 돼 있어서 죄의 정욕에 빠져서 여러분이 죄를 범할 때도 여러분이 주님께서 기억하고 중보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주 앞에 헌신하고 마음을 정결케 하는 은혜를 구하며 깨끗한 심령으로 주를 위해 섬기고자 할 때, 그때 그 섬기는 그 열성 위에 주께서 중보의 능력으로 함께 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신앙적인 선한 일이나 신앙적인 연약한 일이나 그 어떤 일이든 간에 항상 주께서 중보하심으로 우리를 도우십니다. 비록 행실로는 마음으로는 주님 앞에 나올 수가 없으며 주님께서 과연 사랑의 확인을 하고자 하실 때 도무지 우리의 행실을 드러낼 수가 없을 때라도 오직 주님이 내미신 긍휼의 손, 왕의 홀과 같은, 에스더에게 내민 왕의 홀과 같은 그 홀을 붙드는 자비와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께서 말씀하셨죠. 돌이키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이전 것은 가려졌으니 회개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진실로 주님의 보혈과 보혈의 능력을 믿는가? 예수 그리스도만으로만 속죄 은혜를 입고 그의 율법에 의해 공도 힘입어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되는 것이며 그의 부활에 연합하여 우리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자임을, 이 복음적 사실을 여러분이 진실로 진실로 믿으면 여러분 주님의 양입니다. 주님의 양을 향하여 주님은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아니하시고 하늘 보좌 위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비록 우리가 들어 주님께 내어드릴 행실 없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이 약속의 기초에서 그저 빈손 들고 가난한 심령이요 연약한 심령으로 파산한 자처럼 거지가 손을 내밀듯이 주 앞에 나아가면 용서를 받습니다. 이미 우리가 상처받은 영혼이요 더러운 영혼이요 부끄러운 영혼인 줄 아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 앞에서 회개하며 주의 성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속죄하시는 그 은혜를 사모하고 돌이키며 감사로 찬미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베드로를 용서하신 주님, 이미 주께서 택한 양들을 향한 목자의 심령으로 영원한 변치 않는 중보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신 주님, 그 사랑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말씀을 받은 모든 이 자리에 있는 심령 위에 주께서 복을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시고 풍성한 성령으로 인한 신령한 생수를 마음껏 마시는 그런 은혜가 있도록 주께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